안녕하세요, 딸기라떼입니다. 제가 오늘은 야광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제가 전편에요, 이걸 액체괴물 이거를 만들었던 걸 다시 통에 넣어놨는데 얘랑 또 거의 비슷한 방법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통, 액체괴물, 섞을 것, 아모스 물풀이 필요해요. 이거 네 개면 간단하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필요합니다. 그럼 시작해보기 전에요. 이거 제가 만든 건데요. 이 시작이에요. 이게 이따가 이것도 완성되면요. 둘이를 합쳐가지고요. 불을 끄고 한번 이게 야광인지 아닌지 보도록 할게요. 어. 네. 이거 되게 잘 흐르고요. 되게 탱글탱글하고 손에 아무것도 안 묻어요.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이 섞을 통에 물을 담아주세요. 제가 깜빡하고 물을 안 준비했네요. 물 가지고 올게요. 딸기라떼 뿅! 딸기라떼 뾰롱. 네, 여기에 물을 담고 왔어요. 제가 이걸 예시작 만들 때 여기다 만들어서 좀 뭔가가 묻었을 수도 있어요. 자, 얘 야광 액체괴물을 야, 넣어라, 얍, 얍, 얍. 거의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세요. 얘가 한 이 정도는 되니까 이 절반 정도, 한 이 정도 되려나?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넣어주고요. 제가 야광 액체괴물을 요즘 별로 안 써서 이번에 거의 다 쓸, 써려고요. 자, 그러면은 저번 편에서 만든 것처럼 얘를 막 섞어주세요, 같이. 아니면요, 얘를 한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이렇게 놔두시고 오시면은 좀 자, 엄청 많이 녹아 있어가지고요. 거기서 조금만 섞으시면은, 어, 이게 잘 녹아요. 네. 얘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돌리셔도 되고요. 네, 안 돌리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이 둘이 투명해서 이게 얘가 야광 투명 액괴거든요. 그래가지고 물과 구분이 잘 안 가요. 얘가 액체괴물, 한번 섞, 섞어 올게요. 딸기라떼 뿅! 딸기라떼 뾰로롱. 네, 다 섞어 왔는데요. 얘가요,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뭉쳐질 때까지요. 완전히 다 섞어주셔야 돼요. 언젠가는 완성이 돼요. 저 그리고 액체괴물 아까 좀 남아있던 걸 다 넣었어요. 이게 다 뭉쳐졌고요. 이제 어, 물풀을 넣어야 되는데요. 저는 물풀을 이번에 안 넣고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에 시작 있죠. 얘는 물풀을 넣었는데요. 음, 여기에요. 물풀을 넣으면요, 이렇게, 이렇게 딱딱한 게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다 녹지 않고 바로 굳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딱딱하고 안 좋은 느낌이 좀 나거든요. 그래가지고요, 저는 이번에요, 액체괴물에 물풀 넣는 거는 한번 안 넣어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봐봐, 여기 이게 딱 굳은 거. 이렇게 굳은 게 있어가지고요. 이걸 이렇게, 어이야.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굳은 게 이렇게 나와요. 다 굳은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게 이렇게 만졌을 때 느낌이 되게 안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네는 이렇게 좀 빼내줄 거예요. 빼냈죠? 저 그러면 이제 얘를 이렇게 돌리면요, 전자레인지에 돌릴 건데 이렇게 돌리면요, 얘가 녹아버려요. 그래서 이 예시작을 잠깐만 밖으로 꺼내줄게요. 야. 그리고 이거를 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섞어가지고 하나도 남김없이 이렇게 빡빡 긁어줄게요. 자, 이제 이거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얘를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올게요.
딸기라떼 뿅! 딸기라떼 뿅! 네, 이거를 제가 잠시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얘는 한 오 초나, 오 초나 얘가 한 절반 정도 있음, 얘 절반 정도 있으면 한, 아니, 아니, 이 정도는 거의 한 십 초, 십일 초 정도는 되고요. 얘 반은 한 오 초 정도 돌려주시면 돼요. 돌리고 올게요. 딸기라떼 뿅! 딸기라떼 뾰로롱! 네, 이거 카메라 잠깐 조정 좀 할게요. 네, 얘를 한 오 초는 저는 오 초 돌리고 왔어요. 이거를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 돌리시거나 그러시면 이, 얘도 플라스틱이라서 얘도 녹아버려갈 수도 있는데 저는 오 초 돌렸어요. 딱 오 초. 아니 아니 딱 십 초요. 이거 되게 잘 뭉쳐요. 얘도 한번 덜어볼게요. 아까는요, 그대로 하면요, 손에 엄청 잘 묻어가지고요. 제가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 네, 걸렸다 넣고, 예, 기존에 만들었던 걸요. 기존에 만들었던 거를 넣고, 근데 제가 이거를 아까 물풀을 넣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물풀은 안 넣으셔도 돼요. 아니, 넣으시지 마세요. 이건 제 출처인 것 같아요. 네. 아닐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거는 제가 다른 님, 다른 동영상 찍으시는 분들 보는, 보고 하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제 출처라는 얘기예요. 하하하하. 다 했고요. 자, 이제 이게 야광인지 확인해 볼 건데요. 일단 얘를 좀만 아까 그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좀 뜨거워가지고 좀 식히고 올게요. 딸기라떼 뿅, 딸기라떼 뾰로롱. 네, 제가 이게 다 식히고 왔는데요. 음, 이게 그게 말이죠. 제가 이거를 야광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 방을 불을 끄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만약에 불을 끄면요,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보이게 돼요. 네. 이게 제가 카메라 화질이 안 좋아서요. 사람 눈으로 보면 확실히 나타나긴 하는데 이게 그 뭐냐, 제 카메라가 잘 안 좋아서요. 핸드폰이 좀 꽂아서요. 이게 잘 안 나와요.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볼까요?
그냥 이렇게만 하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게 야광 빛이 별로 안 좋아서. 이상으로 딸기라떼였습니다. 제가 어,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조회수도 늘려주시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딸기라떼 갈게요. 빠이빠이.